엔씨소프트가 옛날에 요거 하나 있었어요. 좀 유명한 거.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. 이제 네이버에 엔씨라고 치면은 사실 이게 개고기가 떠요. 이게 존나 웃긴 게 엔씨 개고기가 뜨는데 이게 뭐냐면은 요, 요 클리앙, 요 클리앙이 뭐 커뮤니티인가봐. 나 지금 눌러보니까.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은 엔씨 게임들이 개고기로 불리게 된 이유 해가지고 그 이유들이 나오는데, 이제 엔씨 게임이 외국인들은 이제 욕을 한다는 거지. 시작하면 욕을 하고, 이 나이 많은 틀딱들이 좋아하고 이 게임 자체를 한국 젊은 세대로 맛보는 것조차 싫어하고, 사실 한국은 젊은 애들은 엔씨 게임 안 하죠. 뭐 롤 하던가 뭐 총싸움 하던가. 요 이제 그동안 장사하며 번 돈, 돈 많이 벌었죠. 새로운 식당을 차려야 되는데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버릇을 못 버리고 외국인과 젊은 세대 위에 있는 잡겠다고 민트초코 개고기, 로제 개고기 이딴 거 신메뉴라고 자랑스럽게 내거니까 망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그거죠. 게임들인데 뭐 리니지 더블유나 네, 그 뒤에 나왔던 게임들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요 글 하나로 어, 엔씨 게임 개고기라고 굳어졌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찾겠다고 난리라고 하더라. 엔씨 회사에서는 이 사람을. 나무위키에도 이 사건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나무위키는 좀 빡세게 해두지. 빡세게. 파생으로 개고기 탕후루, 애완견 개고기, 개고기 요거트 스무디, 이게 다 게임 뭐 얘기한 거죠 사실. 엔씨가 만든 게. 이십칠 년 개고, 개고기탕 엔씨 회사로 비유해가지고 스론 앤 리버티, 블레이드 앤 소울, 블레이드 앤 소울 투는 망해가지고 X자 펴놨고, 리니지 M, 투엠, 엠투, 더블유 해가지고 본문원서의 내용을 한 번에 나타낸 일러스트 해가지고 이거 잘 그리긴 잘 그렸다. 야, 이거는 왜 뜨냐 이건. 음. 아까 보여준 거죠 이게 유래돼가지고.
개고기 식당 그 자체다. 요거라서 오픈일인 W의 오픈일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에 익명 유저가 저글을 써가지고 도쿄 게임쇼에서 리니지 W 쇼케이스를 한 엔씨를, 어, 실망했다고 저런 글을 조져버린 거지 아주. 그리고 개고기에 대한 설명이고, 그래서 뭐 개고기가 지금 먹을 필요 없다고 많아졌지만 지금은 뭐 인생의 동반자 느낌이 강하죠. 개가 혐오식품 취급받고 있고, 그러니까 엔씨가 혐오식품 취급이란 거지. 게임 자체가 과금이 너무 심하고 나오는 것마다 다 엔씨화 되면은 확률과 과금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. 트릭스터 M과 블레이드 앤 소울 투, 트릭스터 M이 좀 젊은 층을 타겟했기 때문에 이제 민트초코 개고기, 로제, 로제 개고기라고 부르는 거고, 블레이드 앤 소울 외국인을 타겟했으니까 어, 또 아까 뭐냐 뭐 아무튼 그러니까 한마디로 게임 장르와 비엠 구조 버릇을 바꿔야 한다는 비판이 들어가 있다, 이런 거죠. 근데 그게 맞는 것 같긴 해. 여기도 나오지만 주가가 곤두박질 쳤습니다. 지금 근데 이십만 원 하지 않나요? 아, 십구만 원이야? 쭉 이렇게 여기서 십팔만 구천사백 원 정도에서 반등 때려가지고 십구만 삼천 원까지 갔다가 다시 또 내려왔구나. 아, 요 일 일, 일, 이치네. 이렇게 하니까 이십만 원 또 찍었다가 내려왔네요. 요거 거의 십오만 팔천 원 찍을 뻔했네. 십육만 원까지 갔었네. 일 년 최저 십오만 육천 원이구나. 십오만 육천 원까지 갔었네. <gasps> 십오만 육천 원. 와, 내가 이거 오 년 전에 리니지투엠이 가장 최고치 찍었을 때가 이거 백만 원이었거든, 형들. 음, 방송도 제일 잘 됐고, 린투엠 방송이. 와, 이거 리니지투엠 미쳤다. 이거 진짜 오래 가겠다. 이거 미쳤다. 너무 잘 만들었다 해가지고 매출이 진짜로 엔씨가 몇천억씩 계속 가져갈 때, 분기별 몇천억, 그러니까 몇 조를 가져가는 거죠. 어. 그때는 진짜 미쳐가지고 엔씨 주식이 이게 요때가 리니지투엠 가장 잘 나갈 때거든. 여기 십구 년도 나왔어요, 린투엠이. 십구 년도 말에.
그러니까 요때쯤이지. 요때쯤 여기서부터 린투엠 때문에 여기까지 싹 올랐어. 백만 원까지 찍었단 말이야 이게. 여기서 이렇게 훅 내려가는 것들은 뭐 W도 나오고 트릭스터 나오고 불, 그 뭐냐 블레이드앤 그거 이상한 게임 그때 나오고 요때 나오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네요. 음, <laughs> 병신 엔씨발. 저때 조금만 했어도 괜찮았을 텐데. 티엘 해보고 느낀 점. 이 새끼들은 전통 레시피로 개고기만 열심히 만들다가 안락사 당하는 루트밖에 없다. 각 잡고 개고리와 탕후루를 만들었는데 개고기 좋아하는 새끼들도 싫어하고 탕후루를 좋아하는 새끼들도 싫어하는 실패작이 나왔다. 이게 티엘이다. 그러니까 리니지를 좋아하던 사람도 티엘을 싫어하고 원래 엔씨를 싫어하던 애들은 더 싫어하는 거지. 원조 개고기 열심히 만들어서 라스트 댄스 추고 사라지면 되는 기업인. 음. 지금은 이제는 엔씨는 회생 방안은 월정에 가야 돼요. 월정에. 예전에 처음 리니지 할 때처럼 월정에 가고 월정의 금액도 높으면 안 돼. 막 뭐 몇십만 원 받을 게 아니라 뭐 삼구구, 뭐 오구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월정액 게임으로 가야지. 디아블로처럼. 아니면 한 번 사고 끝나던가. 어, 한 번 연정액 이런 거 아니면은 스킨 팔아야지. 어, 디아블로처럼 스킨 팔아가지고 돈 벌던가 해야지. 나머지 게임은 다 똑같이 하고. 지금은 이제는 저 똑같은 과금과 똑같은 저 비엠 저 경쟁을 맞추려고 하는 사람 자체가 없기 때문에 쉽지 않죠.